네, 안녕하세요. 어, 퍼씰수학학원 수학 전임 강사 이주영입니다. 어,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 학기 숭실고 어, 수투 중간고사 총평 및 해설 강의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시험 보신 우리 숭실고 친구들 너무 대단히 수고 많았고, 사실 이 영상을 어, 시험 본 모든 숭실고 학생이 다 보지는 않겠죠. 예, 뭐 이미 시험이 끝났으니까. 하지만 음, 그래요. 뭐 크게 두 가지 부류가 되지 않을까? 첫 번째로 이제 막 시험이 끝난 숭실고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볼 수도 있겠고, 아니면 이제 내년에, 예, 아니면 그 내후년에 후배들이 이 기출문제를 풀고 어, 어, 작년 우리 숭실고 문제가 이랬구나. 이때 난이도가 어땠고, 난 어떻게 대비해야 되지? 그러니까 궁금해서 이렇게 풀고 나서 이렇게 영상을 찾아보는 친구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어쨌든 중요한 건, 뭐, 이번 시험 결과가 어땠다, 어, 뭐, 얼마나 잘 봤냐, 못 봤냐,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래서 난 앞으로 어떻게 수학 공부를 해야 되는가, 그 갈피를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어. 자, 그래서 이 숭실고 내신 시험을 대비하는 데 있어서 어떤 방향으로 해야 될지, 어떤 점을 보완해야 될지 같이 이제 확인해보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어, 총평을 하자면, 어, 선생님은 지금까지 숭실고 내신 시험을 치르면서 항상 아쉬웠던 게 변별력이었어요. 그러니까 지나치게 쉽게 내거나 아니면은 그, 이런 말이 좀 그렇긴 한데 도대체 이거를 제한 시간 안에 다 풀라고 내는 건가? 라는 게 의심이 들 정도로 너무 지나치게 어렵게 돼서 거의 뭐 중상위권부터 하위권까지 변별력이 없는 경우도 허다했었는데, 이번 시험은 감히 선생님이 얘기하는데 최근에 선생님이, 선생님이 본 숭실고 기출문제 중에서 가장 변별력이 좋았다. 변별력이 좋았다는 건 단순히 어려웠다는 문제가 아니에요. 최상위권부터 상위권 그리고 중위권, 하위권을 적절하게 나눈 그런 아주 좋은 시험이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어. 그 숭실고 시험의 지금까지 특징이 뭐였냐면은 지나치게 긴 풀이를 강요하는 그런 문제. 그러니까 좀 적어볼까? 그러니까 너무 풀이가 길거나 풀이가 길다. 혹은 이 표현이 좀 웃길 수 있는데 너무 신유형인 거야. 그러니까 신유형 정도가 아니라 신신, 신유형이라고 해야 되나? 선생님도 처음 보고 부끄러운 얘기인데 언제 한 번은 선생님도 푸는데 거의 십오 분 넘게 걸린 문제가 한 문제 있었던 기억이 나요. 어. 그 정도로 이런 게 너무 점철되어 있는 시험인 경우가 많았는데 이게 한 개도 없었어요. 풀이가 지나치게 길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그러니까 너무 새로운 유형을 이렇게 요구하는 뭐 그런 문제도 잘 없었기 때문에, 어, 그래서 뭐 하위권 학생들에게도 뭐 전반적인 학생, 뭐 수준의 학생들에게 적어도 시간이 없어서 제대로 풀이 못했다라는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얘기해보면, 어, 그러니까 객관식 초반 한 일 번부터 구 번, 십 번까지가 바로 이 중위권, 하위권이 좀 가리지 않았나. 네, 일 번부터 구 번 객관식. 그 다음에 이제 이 중위권과 상위권을 나누는 데 있어서는 뭐 다른 색깔로 해볼까요?
어, 이 중위권과 상위권을 가르는 데 있어서는 객관식 중후반 문항들, 그러니까 뭐 십이 번부터 십사 번까지 정도, 십이부터 십사 번까지 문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상위권과 상위권을 가리는 문제도 존재했었어요. 바로 단답형이었죠. 단답형 선생님이 보기에는 뭐 육 번이 굉장히 어려울 거, 그치? 음, 단답형 한 오, 육 번 정도? 뭐 이렇게 체크하면 될까? 잘 알아볼 수 있겠어? 이렇게 중위권과 하위권, 그다음 상위권과 중위권, 심지어 최상위권과 상위권도 적절하게 나누려고 많이 노력한 티가 난 그런 아주 좋은 시험이었어요. 음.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 지금 내가 이렇게 뭐야 써놓은 문제들 중에서 딱 되게 자로 잰 것이 나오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본인이 좀 중하위권이다. 한 객관식 중반까지 풀고 그 다음에 풀 수 있는 문제가 많이 없었을 것 같고, 그래서 한 이 등급 후반, 삼 등급 초반 정도 나오는 한 중상위권 학생이다. 그래도 객관식 중후반까지는 어느 정도 풀었을 거고, 그치? 어, 그 다음에 최상위권과 상위권을 가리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뭐 상위권 일 등급 친구들은 오, 정말 대단했을 거야. 서답형 오 번, 서답형 육 번 중에서 한 문제 이상 혹은 두 문제 이상을 푼 친구들이라면은 오, 그 정도면은 어지간한 모의고사도 거의 뭐 한 일 등급이 안정적으로 나오는 그 정도 아주 높은 수준의 사고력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 아닐까. 그래서 자가진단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 알겠지? 음, 조금 더 얘기해주자면, 솔직히 이제 객관식 한 중반을 넘어가지 못했다. 그 친구들은 일단 문제를 좀 많이 풀어봐야겠어. 어, 대표 유형들 많이 풀어보고, 무슨 뭐, 뭐 어디서 뭐, 뭐, 뭐 시험을 쪽집게처럼 내는 뭐 그런 문제집을 찾고 그럴 필요 없고요. 시중에 있는 아무 뭐 개념 문제집이라든가 그냥 유형별 그냥 문제풀이집 같은 거 구매하셔서 반복적으로 많이 연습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중상위권 정도 노리는 친구들은 모의고사 문제를 좀 많이 풀어봐야 될 거야. 이쯤에서 멈춘 친구들. 알겠죠? 모의고사형 문제들 좀, 좀 많이, 가능한 많이 꼼꼼하게 풀어보고 실전 연습도 좀 할 필요가 있겠고, 최상위권 노리는 친구들, 아, 전반적인 문제는 다 풀었지만 이 단답형 마지막 두 개 정도를 풀지 못한 친구들, 이 친구들은 사실 모의고사 어지간한 문제들 이미 다 풀고 있으리라 생각이 들고, 그 넘어서 흔히 얘기하는 킬러 문제들 있죠? 네, 킬러 문제들도 많이 좀 연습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조, 또 이제 특징이 뭐였냐면은 숭실고의 특징이기도 한데, 부교재나 프린트가 이번에 같이 시험범위 들어갔죠? 그치? 근데 거기에 의존하지 않았다. 거의 안 풀었어도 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물론 선생님이 뭐 확인한 바로는 서답형 육 번, 예, 단답형 육 번이죠. 단답형 육 번이 거의 유일하게 나오지 않았나. 하필이면 이제 <laughs> 이 문제가 그 부교재 프린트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이기도 했었는데, 예, 어쨌든 이거 제외하고는 뭐, 그러니까 우리가 숭실고에서 내신 시험을 하는 데 있어서 바득바득 외우듯이 시험 대비를 할 필요는 전혀 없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자, 그래서 뭔가 좀 그래. 어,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뭐 숭실고, 내가 숭실고 학생이니까 숭실고 시험을 위해서는 특별한 방법을 써야 된다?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자로 잰 듯하게 변별력이 잘 갖추어진 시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학교에서도 그거를 되게 신경 쓰려고 노력을 많이 한 느낌이 들어요. 일 학기 때 비해서요. 그래서 어, 아까도 얘기했었지만 딱 본인의 수준을 정확하게 캐치하고 그 수준에 맞게 보완할 부분을 감안해서 이번 기말고사를 대비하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열심히 하는 거는 뭐, 뭐 당연히 따라줘야 되는 거겠지. 자, 좋습니다. 어, 같이 풀어본 문제는 총 두 문제예요. 솔직히 이제 주요 문항 푼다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 아까 얘기했던 단답형 오 번, 육 번도 뭐 풀어보면은 좋긴 하겠는데, 어, 선생님 기준에는, 아, 뭐랄까. 솔직히 소신 발언하면은 특히 단답형 육 번은 만약에 부교재에 있지도 않은 거를 갖다가 냈으면은 이건 좀 너무한 문제였어요. 어, 이걸 프리스타일 풀기에는 그것도 내신 시험에서 그 좀 한 문제를 풀기는 불가능해 보이지 않았나 싶기도 했기 때문에 부교재를 미리 좀 탐구하는 의미에서 좀 의미가 있는 거고, 어, 한 중상위권? 그래요. 선생님은 준비한 문제가 상위권 정도. 상위권에 가를 만한 이 등급 초반, 일 등급 후반 정도 학생들의 등용문 정도가 되는 수준의 문제들. 그리고 단순히 어려운 게 아니라 어, 좀 직관적으로 푸는데 운 좋게 맞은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본인의 풀이랑, 그러니까 맞춘 친구들도 선생님 풀이랑 비교해보면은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좋습니다. 총 두 문제 풀어볼 거고요. 그 중에서 먼저 십사 번 문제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십사 번 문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문제 굉장히 좋은 문제였어요. 어, 좀 연속성에 대해서 완전 개념 밑끝까지 제대로 알아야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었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조건 바로 보겠습니다. 그 경험치가 좀 많은 친구들은 있잖아. 첫 번째 조건에서 최고차항 계수가 자연수인 이차함수다라는 거에서 대충 느낌이 와요. 조건에서 자연수란 조건이 들어가면은 굉장히 높은 확률로 일일이 넣어봐야 되는 작업이 좀 필요하다. 아, 이렇게 좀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 넣어보거나 이 넣어보거나 삼 넣어보거나 이런 식으로. 아니나 다를까 마지막에 에프 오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에프 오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하잖아요. 이런 상황은 뭐야? 에프엑스가 한 가지만 나오는 게 아니야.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 에프엑스가 되게 여러 개 나오는데 그 중에서 에프 오가 최대가 될 때가 언제냐를 물어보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자, 그렇고 그 다음에 지엑스라는 함수를 만들었는데 x가 이보다 작을 때, 이일 때, 이보다 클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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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개되어 있는 함수입니다. 자, 이 문제가 되게 좋다고 얘기를 연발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얘 때문이었어. 얘가 되게 좋은 편이었던 것 같아. 지엑스분의 일이라는 이 유리함수가 연속이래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시작은, 시작은 정 모르겠으면 당연히 지엑스분의 일이라는 함수를 이렇게 만들고 시작해도 나쁘지 않겠지? 지엑스분의 일이라는 함수는 뭘까? 어렵지 않아요. x가 이보다 작을 때에는 에프엑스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x가 이일 때에는 저거 역수니까 팔분의 일이겠지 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주어진 지엑스를 역수로 뒤집은 함수다? 뭐 이 정도로도 얘기할 수 있겠지? 그럼 x가 이보다 클 때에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함수가 된다는 거. 근데 얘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 그럼 당연 눈에 띄는 곳은 단 이일 때지? 이일 때 지금 연속이 돼야 된다는 거 아니야? 맞지? 이에서 연속이려면요. 그러면 이에서 좌극한, 이에서 함수값, 이에서 우극한이 전부 다 같아야 되겠지? 지금 언급한 걸 그대로 식으로 옮겨주시면 어떻게 되는 거니? 어, 에프 이분의 일이 팔분의 일하고도 같고, 그래서 에프 영분의 일이랑 같다라고까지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맞아요. 어. 그럼 뭐, 뭐 분의 일, 분의 일이니까 이거 그냥 없는 셈 쳐도 되겠지? 자, 그래서 제대로 얘기해주자면 이겁니다. 에프 이랑 에프 영이랑 같은데요. 그게 팔입니다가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는 어지간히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럼 잘 생각해봐. 선생님 수업을 들은 친구들이라면 더 이제 뭐 알 수 있는 부분인데, 난 이 차식에서 있잖아. 제일 중요한 거는 단연 수능까지 어, 커버를 쳤을 때 단연 대칭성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습관이 돼야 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이 차식인데 에프 이랑 에프 영이랑 같다를 통해서 어 그럼 뭐 이 대입하고 영 대입한 게 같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야. 얘를 함수를 그려보면 에프엑스 그릴 거야. 최고차항 계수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일 거고, 그리고 영을 대입했을 때랑 이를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 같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뭘 체크해줘야 되는 거냐면 일이 대칭축이다를 반드시 체크해 주셔야 돼요. 에프엑스는 일에서 대칭축을 가진다라는 거. 어, 알겠죠? 어. 자, 그러면은 그 와중에 어, 그렇잖아요. 영과 이에서 함수값이 같으니까 거기 가운데 있는 일이 대칭축이 되겠지. 그리고 영과 이일 때 함수값이 팔이다. 그럼 대충 보면은 영일 때, 이일 때 이렇게 함수값이 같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그릴까요? 이때 함수값이 지금 팔인 거야. 어, 여기다 적을게요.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 오케이? 에프엑스는 지금 이렇게 생겼다는 거야. 자, 그러면, 그러면 에프엑스를 좀 깔끔하게 세팅할 수 있을 것 같아. 처음에 되게 막연했거든? 최고차항 계수가 a인데요. a라는 자연수학 잊지 말자. 근데 일이 지금 대칭축이야. 그럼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겠어? a 괄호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꼭지점은 몰라요. 일단 b라고 해볼까요?
근데 뭐 에프 영은 팔이잖아요? 대입해볼까? 에프 영은 팔이다. 그러면 a 플러스 b는 팔이다가 나오니까 a 플러스 b는 팔이다. 그럼 b는 팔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야. 팔 마이너스 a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팅할 수 있겠어요. 음, 어, 단숨에 되게 식이 깔끔하게 정리된 느낌이야. 그치? 여기까지도 했는데 틀린 친구들이 있을 거야. 아무리 봐도 그니까 이러면 됐는데 문제에서 하는 대로 지엑스분의 일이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어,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이에서 극값 함수값이랑 같다 해서 이거 나왔는데 이것만으로 지금 답이 안 나온 친구들이 있었을 거야. 이게 핵심이거든? 조건이 하나가 더 있어요. 이 문제는 숨겨져 있는 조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 잘 보세요. 이거 지울게. 어, 어, 지울게요. 이 밑에도 지울게. 자, 이 문제가 좋은 이유는 뭐냐면요. 지금 지엑스분의 일을 다시 봐봐. 지엑스분의 일이라는 함수는 유리함수잖아. 이거 모르는 학생 없지? 그럼 이 생각이 먼저 들어왔어야 돼. 어, 유리함수? 유리함수의 연속성은 어떻게 됩니까? 유리함수의 연속성은 어, 분모가 영이 되지 않는 x에서 항상 연속인 거죠. 그치? 근데 지금 우리가 확인한 사실은 뭐였냐면은 이에서만 확인을 했어. 이에서만. 오케이? 자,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진짜 예를, 막, 막 예를 들어볼게. 만약에 에프엑스가 어, 뭐 이렇게 생겼다고 쳐보자. 말도 안 되는 거 하나 집어넣어 봤어요. 그럼 절대 이 함수는 이에서 기적적으로 연속이라 할지라도 절대 모든 실수에서 영이 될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뭐야? 그 이유는 뭐예요? 지금 x가 이보다 작을 때, 이일 때 극극값이 같냐 다르냐 하기도 전에 이보다 작은 범위에서 분모가 영이 되는 x가 생겨버렸잖아요. 즉 이 함수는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를 대입할 수가 없는 함수니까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는 조건을 만족할 수가 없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암묵적으로 조건이 하나 더 있었다. 조건이 하나가 더 있었어요. 이게 핵심이었거든? 어떤 조건이 있었냐면은 이에서 연속인 거 이미 했습니다. 아, 이에서 연속인 것도 이에서 연속이다 뿐만 아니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지엑스가 절대 영이 되어서는 안 되겠어요. 그러니까 어, 맞아요. 지엑스가 영이 아니다. 그럼 빠르게 볼까요? 절대 분모가 영이 돼서는 안 돼. 아, 더 정확히 적어볼까요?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 분모가.
그치? 그래서 즉 에프엑스는 절대 영이 되어선 안 돼요. 그럼 너네가 어떤 조건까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냐면, 그 에프엑스 우리 아까 어떻게 그렸었지? 이런 식으로 생겼었지? 그치? 근데 일단 다행인 거는 영일 때 그리고 이일 때 함수값이 팔이라고 아까 나왔었어. 맞지? 자, 잘 봐. 잘 봐. 좀만 생각하면 돼. 이때가 지금 팔이야. 그러면은 영보다 작을 때랑 이보다 클 때는 뭐 영이 될 일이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뭐만 확인해주면 되겠어? 이 꼭지점. 에프엑스의 꼭지점 좌표가 만약에 영보다 작거나 같아버리면, 그러면 이 범위에서 는 영을 만족하는 x가 생겨버리기 때문에 모든 실수에서 연속일 수가 없다. 아, 그래서, 그래서 추가 조건은 뭐가 되느냐? 에프 일 있죠? 대입하면 뭐 나오니? 저기다 대입하면 팔 마이너스 에이지? 얘가 영인 건 당연히 안 되고 음수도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얘가 영은 붕 떠 있어야 돼. 얘가 일일 때 함수값이 영보다 떠 있어야만 예, 이 분모 에프엑스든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든 영이 되는 실근이 없다. 즉 이 유리함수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 그리고 아까 체크했던 이에서 연속이다까지 해주시면 그래서야 비로소 지엑스분의 일이라는 함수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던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요. 사실 A는요, 범위가 어떻게 되느냐? 이거 정리해주신 팔보다 작지? 그리고 A는 자연수라고 하지 않았어? 최고차항계수 자연수지? 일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야. 여기까지. 그냥 이렇게 할까? 팔보다 작은 자연수니까 칠까지겠죠? 네. 작거나 같다 칠. 이게 더 좋은 표현이겠어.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마무리 해볼까요? 에프 오의 최대값 구하라고 하네요. 여기 오 대입해 주시면 어, 십육 에이 더하기 팔 마이너스 에이인가? 그러면 십오 에이 더하기 팔인가요? 이거의 최대값 A가 가능한 크면 되겠어. A가 칠일 때가 최대가 되겠어요. 그러면은 에이 칠 대입하면은 칠, 칠, 오, 삼십오, 백오 더하기 백팔 해서 백십삼을 최대값으로 가진다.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가 좋았던 이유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뭐 연속이라고 할 때 이렇게 끊겨있는 지점에서만 연속이다를 다루기 십상인데 유리함수의 연속성까지 같이 생각해서 이 조건을 캐치하는 게 핵심인 그런 문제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풀었으면 아주 잘했어요. 네. 아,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서답형 사 번 문제로 같이 넘어가 보죠. 자, 이어서 서답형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또 후반부에 있는 문제다 보니까 어, 시간도 조금 촉박했을 거고 제대로 푼 친구가 많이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거 되게 얄궂은 거 알아요? 어, 이거 답이, 그러니까 이거 구하라는 거잖아요. 이거 답이 이백이십이에요. 이거 이백이십이지? 응, 이게 이백이십이야. 진짜로. 어, 자, 보세요. 일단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이 문제 유형이 뭐냐? 예, 이 문제 유형은 이거 먼저 박아놓고 얘기할게. 함수의 극한입니다.
뭐 사차함수라고 나오긴 했지만 얘는 함수의 극한, 부정형에 대한 이해를 묻는 문제가 되겠어요. 문제 바로 보죠. 에프엑스는 사차함수라고 해요. 그리고 에프 이는 이백이십? 이거는 뭐 당장 쓸 일이 없네. 얘가 핵심이지 않겠어? 여기서부터 문제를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A는 어떤 양의 실수야. 몇인지 모르는데 A로 접근을 시켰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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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녀석이 일로 수렴하더래. 조건 이게 두 개 다야. 이거 두 개가 다야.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예, 상황에서 뭐 A도 구하고 해서 이 에프 이 에이 마이너스 이를 구해라 가 문제가 되겠어요. 자, 나는 수업을 하면서 있잖아. 특히 함수의 극한 수업을 하면서 그것도 복잡한 형태의 함수의 극한 문제가 나오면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정해져 있어요. 일단 접근을 시켜보셔야죠. 어, X를 A로 접근시켰을 때 얘가 무슨 형일까? 부정형일까? 부정형이라면 영분의 영일까? 무한 곱하기 무한, 뭐 형태들 있잖아, 그치? 그 형태들 중에 무엇일까를 가장 먼저 파악하셔야 돼요. 자, 이걸 시작하자마자 다짜고짜 통분한 친구들은 잘못된 거야. 일단 얘가 무슨 형태인지 먼저 접근 먼저 해봐. 자, 그러면 X를 A로 접근시켜보세요. 그럼 얘는 무한으로 가네요. 영분의 일 꼴이니까 무한으로 가지. 이제 적을게. 얘 무한으로 가요. 자, 그러면 빼기 얘는 몇으로 가는지 모르겠어. 일로 갈 수도 있고 이로 갈 수도 있고 몇으로 가는지 모르겠어. 근데 이거를 계산하면 일로 가더래. 극한값이 일로 가더래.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분의 이가 단순히 이렇게 삼 이러는 이런 상수로 가고 있다고 쳐봐. 그럼 무한히 가는 거에서 삼을 빼면 어떻게 되니? 일 아니에요? 아, 일이 될 수가 있, 미안해. 일이 될 수가 있어요? 수렴할 수가 있겠어? 그럼 발산이잖아. 지금 무슨 말이야? 앞에 있는 건 백 퍼센트 발산이고 빼기 어쩌고가 이렇게 수렴이 되려면 이 에프엑스분의 이도 같이 무한으로 가져야 돼요. 얘는 되게 특이하다. 무한 빼기 무한이에요. 오케이? 지금 얘가 무한 형태고 얘는 무한 빼기 무한 분수 형태가 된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추리를 해보자. 어, 어, 공교롭게 얘도 유리함수 형태인데 이렇게 유리함수 형태에서 분모를 x를 a로 질렀더니 이 에프엑스분의 이가 통째로 무한으로 가야 돼. 그럼 얘랑 같은 원리가 되겠지? 어떻게? 분모가 영으로 가줘야 되겠네요. 어, 이거 강력한 힌트인데? 분모가 영으로 가줘야 돼요. 자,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해볼까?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얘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그러니까 인수가 두 개 있지? 빼서 이것도 했는데 이렇게 일로 수렴하려면 얘도 마찬가지로 인수를 두 개 갖고 있어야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곱하기 무엇 이런 형태가 돼야 된다는 거지. 근데 사차함수라 그랬죠? 아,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 지엑스라고 하자. 에프엑스는 이렇게 생겼을 거야. 그리고 얘는 이 차식이 될 겁니다. 이 이 차식에 대해서는 일단 아무것도 몰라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에프엑스에다가 이 형태를 놓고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x는 a로 갈 겁니다. 그럼 x 마이너스 a의 제곱 분의 일 마이너스 아, 아, x 마이너스 a의 제곱 gx 분의 이입니다. 이거 뭐 할 거야? 이젠 통분해야지. 아, 여기서 이제 통분을 해야지. 자, 그러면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 제곱 gx로 통분해 보시고, 그러면은 gx 마이너스 이가 되나요? 얘가 지금 일로 수렴한다야. 자, 정리하고 나서 또 뭐 해야 돼? 또 무슨 형태인지 접근을 해보셔야지. 자, x를 a로 간다고. 어, 그러면은 분모가 지금 영으로 갑니다. 분명히 분모는 영으로 가요. 그럼 분자도 몇으로 가야 돼요? 영으로 같이 가줘야 돼요. 오케이? 분자도 같이 지금 영으로 가줘야 되는 게 맞아요. 지금 뭐 하는지 알겠지? 어, 지금 다시 봐봐. 지금 얘를, 얘를 이렇게 통분한 거야. 일단 계산해야 되니까 복잡한 분수 형태 극한이니까. 그래서 통분해 주시면은 얘는 이제 분모 분자 gx 곱했고 얘는 그냥 그대로 이 이렇게 다른 거야. 했더니 얘가 영으로 가야 돼. 자, 그러면은 분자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뭐야? 지엑스는 어떤 이 차식, 이 차식이거든? 근데 지에이 마이너스 이가 지금 영이 된다는 거야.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해볼까요? 어, 이 문제 어렵네. 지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식은요, 이 식은 엑스 마이너스 에이라는 식이 두 개 있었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엄밀히 말하면은 곱하기 뭐 이 차식이니까 어떤 상수 뭐 세모라고 잠깐 하겠습니다. gx 빼기 이가 이런 형태가 나와야 돼. 그래야만 영분의 영꼴인 인수가 두 개니까 착착 약분이 가능하지 않겠니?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있나요? 응, 이런 식으로 되려면은, 그치? 자, 그래서 우리 지엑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에 곱하기 어떠한 상수 더하기 이 형태라는 거야. 지엑스가. 오케이? 어, 여기 바로 바꿔볼까요? 그러니까 이 지엑스, 이 지엑스가 지금 뭐라고? 어, 중괄호 치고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곱하기 상수 마, 플러스 이 이런 형태라는 거야. 이렇게.
자, 그럼 다시 여기 돌아옵시다. 아직 이거 다 정리 안 했어요. 는 일이라는 거 아직 이용 안 했으니까 이 지금 지엑스 우리 새로 정의내린 거 있지? 이거는 여기다가 다시 대입해버리자. 자, 그러면은 분자가 어떻게 되겠어요? 분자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곱하기 어떤 상수꼴이라고 얘기했고, 여기 지엑스도 여기, 여기 정리하고 그대로 넣어주셔야겠네요. 그러면은 중괄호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곱하기 세모 더하기 이 형태 이렇게 되겠네요. 어, 좀 헷갈리나? 아, 아이고. 해서 얘가 지금 일이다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착착 약분한다. 그리고 a를 적분시킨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분모가 몇으로 가니? 얘는 영으로 사라지고 이. 분자는 세모가 되겠네. 즉 이분의 세모꼴이 되고 얘가 일이다. 세모가 이야. 세모가 이가 나와요. 여기 있는 상수가 이가 나온다는 거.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에프엑스를 정의내릴 수 있습니다. 이 문제 굉장히 좋은 문제예요. 어려운 문제기도 하지만 나 지금 풀이가 거의 끝나서 벌써 정리하려는 거거든. 일단 에프엑스가 사 차식이라 그랬는데 제발 처음 보는 극한식이 나오면은 일단 접근을 시켜봐. 그렇게 했을 때 무한 빼기 무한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을 게 분명했고, 그걸 이용해서 어쨌든 통분 형태였겠죠. 통분하니까 어머나 영분의 영꼴이네. 영분의 영꼴이다 보니까 이게 수렴하려면 어, 아까 에프엑스가 이게 지엑스였지? 지엑스라는 녀석은 이러한 형태가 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이걸 대입하고 보니까 세모가 이. 세모가 지금 뭐예요? 이거지 이거? 여기다 고쳐볼까? 어. 어, 얘가 지금 이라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에프엑스의 개형이 이렇게까지 정리가 됐습니다. 그쵸? <clears throat> 자, 이제 마무리 단계인데 F, 우리 이제 이용하지 않은 정보는 에프 이가 이백이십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대입해 주시면, 대입해 주시면 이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곱하기 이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곱하기 이 더하기 이가 됩니다. 오케이. 어, 오른쪽 위에 지울게 이제. 어, 다 했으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얘가 이백이십입니다. 자, 수식 말을 할게. 여기까지 식을 정리하고요. 어, 그러면 A가 몇일까를 계산하려고 하다가 잠깐 내가 손이 멈췄어. 이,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하는 거야. 자, 무슨 이상한 느낌이냐면 이 식을 잘 보세요. 당연히 A를 구하라는 게 문제였다면 얘를 푸는 게 맞습니다. 근데 문제는 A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얘를 구하라는 거잖아. 맞지? 자, 잘 봐. 잘 봐. 그러면 어, 뭐 노란색으로 해볼까? 여기에서 에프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여기다가 이 에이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서 전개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에프 이 에이 마이너스 이는 여기다 이 에이 마이너스 넣는 거지, 지금 맞지?
그럼 어떻게 되니? 시작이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돼요. 그리고 마저 대입하시면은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곱하기 이 더하기 이가 된다는 거. 그러니까 어때? 에프 이랑 에프 이 마이너스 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답이 이백이십. 놀랍지? <laughs> 그치? 좀 얄밉기도 하고. 사실 이 문제는 뭐 마지막 부분이 조금 허무해 보일 수는 있어도 이 복잡한 극한식을 정리하는 데 있어서 솔직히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좀 감탄했어요. 어, 어 너무 좋은 문제다. 어, 탐날 정도로 아주 너무너무 좋은 문제다. 이렇게 좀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알겠죠? 어, 마냥 막연하게 어려운 문제를 풀기보다는 여러분이 장기적으로 수학 공부하는 데 있어서 이제 뭐 이렇게 좀 어려워 보이는 문제라도 사실은 우리가 뭐 함수의 극한, 그다음 아까 연속이었나요? 뭐 유리함수의 연속, 우리가 그냥 기본 문제에서 적용했던 그 개념들을 그대로 적용할 뿐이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내려온 이상한 풀이가 제시되진 않는다. 이런 거를 좀 어필하고 싶어서 이렇게 풀이를 준비해봤습니다. 아, 그래요. 막 긴 시간 동안 시청하느라 너무 고생들 많았고 앞으로 남은 시험들 좋은 결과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